회사가 가고자 하는 게 뭐예요? 세계 최고의 회사, 최고의 매출을 치는 회사에 제일 적게도 10배 이상 가는 거거든. 10배 이상. 그렇게 갖춰져 버렸잖아요. 이미. 그냥 갖춰진 거예요. 그렇게 되면 뭐예요? 우리가 거기 가고자 안 해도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 18년 전에요. 우리 동창 또 친구들 앞에 그런 말 했어요. 내가 앞으로 20년 이내에 세계적으로 우리 생명공학에 내가 대가가 돼 있을 것이다. 그리고 세계적으로 어느 나라의 어느 대기업도 하지 못한 내가 특허들을 낼 것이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한 25년, 30년 이내에 전 세계 최고 글로벌 최고 큰 회사보다 10배 이상 성장해서 지구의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우리 대한민국의 그 중심국이 돼 있을 것이다 라고 하니까 저 같다고 내 앞에 <laughs> 살짝 같다고. 근데 지금은 다 인정해요. 이미 내가 선포하고 얘기한 그대로 오고 있거든요. 오히려 앞질러 가고 있죠. 근데 그때는 뭐예요? 믿지 못할 얘기들이잖아요. 근데 이미 지금은 다 만들어 놓아서 앞으로 특허가 나올 것이다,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가 아니고 이미 다 완성 본 거예요. 완성 봤는데 뭔 완성 안 봐도 미래 계획 잡고 출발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린 이미 와서 이미 다 와 있다 이 말이에요. 나중에 할 것이다가 아니고 이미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되어 있는 내에서 그러면 어떻게 가느냐? 미래 비전은 다른 거 아니에요. 주식입니다. 주식. 주식이 어떻게 주식이 발전해 가느냐? 발전해 가는 그 내용을 알잖아요. 그러면 대박인 거야. 이 세상에서 제일 대박 치는 게 뭐냐면 주식인 거예요. 그거 모르고 사는 사람 빡이야. 왜 주식을 모르고 사냐면 주식은 세 가지가 존재해요. 자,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 1년에요. 1년에 그 법인이 대한민국만이 아니고 전 세계가 다 똑같아. 근데 우리 대한민국이 약 44만 개의 법인이 설립돼요. 44만 개 법인이 설립돼서 얼마나 없어지느냐? 44만 개 중에서 43만 개가 없어져. 43만 개가. 신기하죠? 그러니까 그런 회사를 1번 법인이라 한다.
그러면 이 회사는 다 언제 1년 이내에 다 사라질 회사들. 이걸 1번 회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다 휴지 조각을 갖고 있는 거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리고 두 번째 회사는 어떤 회사냐? 두 번째 회사는 우리 상장회사. 상장, 여러분들 다 상장회사만 선호하잖아요. 그래서 다 망해버리고 있죠. 정확하게 알아야 돼. 상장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상장회사는 어떤 회사냐면 그 제품 있죠. 어떤 아이템을 개발해서 그 아이템 때문에 법인이 존재하는 거거든. 어떤 회사든. 법인이, 영업이 없는 법인은 이 세상에 없어요. 모든 법인은 영업이 있기 때문에 아이템이 존재해서 그 법인이 존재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러면 이 상장회사들은 아이템 있죠. 제품. 아이템이 이미 고갈된 회사들입니다. 아이템이 없는, 아이템이 있어도 이 제품으로는 이제 앞으로 희망이 없다 라고 하는 회사들이 어떻게 하냐? 상장해서 3년 동안만 왁구짜면 누구나가 상장할 수 있어요. 그걸 노리고 상장을 하는 겁니다. 상장을 해서 뭘로 벌려고? 주식으로 돈 벌려고. 주식으로 벌기 위해서 상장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런 회사에 개미군단들이 가서 주식을 사는 거야, 다들. 이런 회사에 가서. 그러면 뭐야? 이 회사 가서 산 사람들은 다 집 날리고 밭 날리고 빌딩 날리는 거야. 맞아요, 틀려요? 그리고 조금씩 벌고 있는 것 같은데 하루에 1% 벌기 운동하는 사람도 있어요. 속칭 전문가라는 사람들이에요. 1% 벌기. 그러면 1%만 벌면 그날 스톱이야. 1%만 벌면. 1% 못 벌면 1% 벌기 위해서 이리 찔러 저리 찔러 막 찔러요. 그러다가 3개월 동안 벌었어요. 근데 3개월 동안 번 거 얼마 벌었냐? 1%씩 벌었기 때문에 3개월 벌어봐야 배 벌었어. 내가 예를 들어 10억 갖고 있으면 10억 번 거예요. 근데 10억 딱 벌었는데 3개월째 되는 날 하나 기가 막힌 것 같아서 탁 짚었어요. 그러면 10억을 짚는 거 아니에요. 10억을 짚는 게 아니고 20억을 짚는 게 아니에요. 10억 있어서 20억이 된 거야. 20억에 3배수를 찍을 수 있어. 그러면 60억을 찍을 수 있는 거야. 60억을, 이거 돈 되니까 60억을 갖다가 팡 찍었어. 찍는 순간 바닥을 치는 주식 많아요. 왜냐하면 기다리고 있거든. 누구든 요거 한꺼번에 한 60억, 50억 들어오면 내 거 던지겠다 해서 돈 있는 사람은 던지기 위해서 주식 막 올려놓거든. 막 올려놓는데 누군가 한꺼번에 한 60억 탁 집어놓은 거야. 그거 60억 팍 받고 내 거 딱 던지고 그 다음 바닥 치는 거야. 점 찍고 내려가요. 그러면요, 이 사람 60억을 쳤잖아요. 30% 망하면 얼마예요? 60억에 30% 망하면 20억이잖아요. 내 자본 다 날려보는 거야, 한 방에. 맞아요, 틀려요?
신나게 3개월 동안 벌어놓고 한 방에 내 자산 10억까지도 다 날려보는 거야. 바닥 떼본 거야. 오히려 빚져버릴 수도 있어. 30% 날려보면. 점 찍으면서 내려가고 다음날까지 쳐봐요. 그냥 가버리는 거지. 내놔도 안 사는 거냐. 막 밑으로 내려가 버리는 거야. 그러면 팔 때 어떻게 팔아요? 아, 저기서 내가 5만원 내려오면 사야지 하면 5만원에 찍으면 더 내려가 버려. 45,000원 내려가 버려. 45,000원 하면 또 43,000원으로 내려가 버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걸 꼭 팔아야 되겠다 하면요, 5만원까지 내려갈 때 3만원에 던져버려야 돼. 3만원에. 그래야 내 거 걸어져. 아니면 막 내려가 버거든. 맞아요, 틀려요?
맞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부터 점 찍으면서 내려가 버려서 누구 아무도 안 사버려. 맞아요, 틀려요? 그게 바로 상장회사들의 얘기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프로들도 가서 무조건 말아먹어. 누구 앞에? 이 상장시킨 회사 앞에. 이 사람들은 어차피 주식으로 벌기 위해서 들어간 회사들이잖아. 맞아요, 틀려요? 그런데 들어가면 무조건 망하는 거다 이거예요. 확률적으로 무조건 망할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프로라도. 그러면 어떤 주식을 사야 도대체 돈 되느냐 이 말이죠. 3번 주식을 사야 돼. 3번 주식은 막 여기저기서 상장하라고 하잖아요. 상장. 아무리 상장하라고 해도 안 해요. 왜 안 하냐? 사람의 생각이 어때요? 내가 상장하면 망하는데 상장할 바보 있어요? 아이템이 기가 막히고 어마어마하게 돈 벌 건데 상장할 바보가 있냐고요. 맞아요, 틀려요? 상장하는 기업은 이젠 아이템이 다 되고 이젠 돈벌이 안 되니까 상장해서 주식 벌려고 하는 거고, 상장 안 한 이 3번 회사들은 세계적인 회사들이에요. 정말 알짜배기 회사들. 그러면 그걸 어떻게 골라내느냐? 1번하고 3번은 비슷하거든요. 맞아요, 틀려요? 2번은 그냥 어차피 상장된 거야. 근데 1번하고 3번은 비슷한 거야. 비슷하니까 어떻게? 이건지 이건지 모르는 거야. 근데 아까 여기서 뭐 배워봤어요? 안 배웠? 브랜드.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브랜드. 그리고 그 다음에 명품.
명품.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그거면 3번으로 충분해요? 안 해요?
네.
그리고 특허. 세계적으로 대기업을 다 포함해도 90개 항이면 기네스에 올라. 근데 111를 갖고 있는 회사야. 그러면 3번일까 1번일까?
3번.
그냥 나오잖아요. 그리고 오너의 마인드가 그냥 시시한 마인드가 아니야. 오너의 마인드가 뭐야? 글로벌 마인드야. 그리고 오너의 마인드가 공인의 마인드야. 내 개인적인 걸 희생하고 공인, 많은 사람들에게 득이 되는 일을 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1번일까 3번일까?
3번이잖아요. 그걸 그냥 한눈에 딱 볼 줄 알아야 돼. 저건 3번 회사. 왜 그러냐면 원래 법인이라는 건요, 절대 공개하지 못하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법적으로도. 공개하는 순간 그 법인은 끝나. 상장회사요. 어떤 상장회사도 상장하면요, 공개해야 돼. 왜? 공개 안 하면 상장 안 시켜줘요. 그 이유가 뭐냐면 어차피 너네 아이템 다 돼서 들어온 거 아니냐 이 말이야. 아이템 다 돼서 들어왔는데 너네 망해불고 시장에 난리 해버리면 우리 쪽팔리니까 공개해라. 공개해야만 상장시키겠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공개하고 그 다음 공시를 계속 해줘야 돼. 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저렇게 계속 간섭하는데 따라가야 돼. 왜? 아이템 다 돼서 들어왔잖냐 이 말이야. 그래서 문제 생기면 심각하잖아요, 타격이. 그래서 계속 관리하는 거예요. 이해되죠? 근데 3번 회사는 절대 관리 안 받아요. 관리 받는 순간요, 다른 회사에서 와서 다 어떻게 해요? 파장 쳐버려요. 이 상장회사 아무도 파장 안 치죠? 간혹 가다가 하나씩 소문나는 건 있어요. 근데 파장 칠 필요가 없는 걸 파장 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셨어요? 왜? 이미 아이템이 다 돼서 돈 벌어봐야, 최고 벌어봐야 연간 20% 벌어. 그리고 다른 데는 80% 이상이에요. 요 상장회사 가서 조사해 보세요. 80% 이상이 다 적자야. 적자라는 회사를 주식을 사고 있는 거야, 쉽게 말하면. 근데 제일 잘 벌어서 20% 벌면 20% 배당 받는 거야, 연간. 그것도 제일 잘 때는 우량기업. 여 안 내서 우량기업. 여기는요, 우량기업이 아니고 제일 안 나가는 회사도 100% 이상 돼. 제일 못 나가는 회사도. 회사는. 그리고 그 다음에 좀 특이한 어떤 아이템들 갖고 있잖아요. 100%가 아니고 막 500%, 1000% 연간. 어떤 데는 5000%, 10,000% 버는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인들이 주식을 어떤 주식을 사고자 하느냐, 이 주식 사고자 안 해요. 절대 손 안 대. 요 주식도 이 주식인지 3번인지 알고 요거 샀어. 샀는데 상장하러 딱 가는 거야. 가는 순간 어떻게 하느냐면요, 돈 있는 사람들은 상장하면 바로 버리지 않고, 상장하면 아, 이놈들 다 돼서 이제 상장하는구나 딱 하고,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이 100만 주가 있어. 그러면 100만 주를 그냥 팔잖아요. 한꺼번에 나는 사자로 들어가 버려. 반대로 사자로. 한꺼번에 한 10만 주씩 거래된다면 한 500만 주 살려고 딱 들어가. 500만 주 살려고 아침에 장 시작하기 전에 탁 올려놔 버려. 그러면 아무도 안 팔아요. 아무도 안 팔아. 그러면 쩍 찍으면서 올라가. 한 3, 4일 올라가죠. 올라가면 한번 뭘 봐야 돼요? 어? 어?
한번 뭘 봐?
시세.
한번 딱 그 뭐를 보고 다시 또 올려치기 시작해. 그래서 최소한 한 타임이든 두 타임은 배에 오르는 거예요. 배. 그게 배에 올리는 방법이거든요. 왜냐면 또 공시해야 되니까 한번 쉬었다 가는 거야. 공시해야 돼서. 그래서 점 찍으면서 가다가 나흘째, 5일째는 어떻게 해? 마이너스 2%나 플러스 2%로 딱 스톱해. 맞아요, 틀려요? 그래 놓고 막 올라가가면 개미군단들, 야 저거 도대체 뭔 주식이냐 막 갖다 몰려.
몰래.
막 몰려서 들어오면 그 다음은 어떻게? 조금씩 조금씩 내놔줘. 내놔주다가 많은 사람들 몰리잖아요. 그럼 내 거 다 던져버려. 다 던지고 나오는 순간 점 찍으면서 내려가서 제자리로 들어가. 그게 주식시장이에요. 그게 바로 상장회사예요. 여기 올라가면 바로 그 작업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 올라가기 전에 끝까지 잡아서 3번은 최고 주식이니까 여기서 큰 투자자들은 다 3번에 있어요. 2번은 제일 불쌍한 사람들만 있는 곳이야. 제일 불쌍한. 뭐 주식에 대해서도 모르는 사람. 그러면 세계적으로 각 나라마다 20만 명 이상 되는 사람들이 다 어떤 주식을 노리고 있냐면 이 주식. 이 사람들은요, 주식도 안 사고 평생 잠자고 밥 먹는 시간 빼고는 전 세계를 뒤져. 이 주식 어디에 기가 막힌 거 어디에 없나 하는데 평생 살면서 이 사람들은 금광도 안 사요. 금 빼는 것보다 이게 더 큰 거거든. 이 세상에서 제일 큰 게 이거예요. 주식. 이 주식. 그래서 세계적으로 40만 등까지, 40만 만 등입니다. 경제순으로 40만 등까지는 다 요거 구매한 사람들이다 이 말이에요. 요것이 아니고 요거 구매한 사람들이 세계를 장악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 요거 산 40만 등, 세계 경제 순위의 40만 등이 다 이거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요건지 알고 딱 샀더니 상장한다. 그러면 그런 식으로 던지고 나와버린다 이거죠. 투자자들은 다 나와버려요. 그러면 결국 누구만 남냐? 요걸 모르는 사람만 남고, 그 다음에 요걸 모르는 사람은 요건지 요건지 분간 못해서 요거하고 헷갈려서 요거에 많은 사람도 당하잖아요. 요거 만들어 놓고 아무 택도 없는 거 해놓고 막 주식해가지고, 왜냐면 떼돈 되는 세계잖아 이게. 어마어마한 돈이 되니까 이런 회사인 것처럼 가장해서 많은 주주들을 모임집해가지고 해서 날리고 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근데 그 사람 날린 사람이 바보야. 왜 바보냐? 보면 알잖아. 아까 뭐예요? 명품인지 아닌지, 브랜드인지 아닌지, 그죠? 그리고 이 회사가 얼마나 된 회사인지 그것만 봐도 이 회사가 3번인지 1번인지는 그냥 알잖아요. 맞아요, 틀려요?
하고 세계적으로 각 나라마다 20만 명 이상 되는 사람들이 필승 이 주식 찾아서. 왜냐하면 이 주식 사면은 대박이거든. 그리고 회사 크는 거 왜 대박이냐면 주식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주식은 첫 번째가 뭐냐면 자본금. 자본금 있고, 두 번째가 뭐냐? 자산. 세 번째가 미래 가치. 이렇게 해서 주식이 결정되는 거야. 이게 딱 세 가지야. 간단해. 그러면 자산이 예를 들어 1억짜리야. 자본금이. 그러면 자산은 얼마짜리야? 자산은 내가 1,000억짜리를 샀어. 1,000억짜리 샀어. 미래 가치는 1조짜리야. 1조짜리야. 미래 가치는. 그러면 어떻게 평가하느냐? 1억짜리 액면가가 예를 들어 100원짜리야. 100원짜리인데 요거 아무것도 2번 3번이 없으면 그냥 액면가 100원에 거래돼? 얼마에 거래돼? 요거 아무것도 없어. 원가가 얼마예요? 원가가 100원이죠. 100원인데 최하가 4배수로 거래돼요. 400원. 이거 아무것도 2번 3번이 없어도 4배수로. 그래서 요 1번 법인들 해서 가는 방식이 이 방식으로 가요. 100원짜리를 400원에 거래. 이 1번 거래. 요거. 종이 쪽지를 이렇게 거래하는 거예요. 이게 기준이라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자산이 생겼어. 그러면 1,000억이야. 그러면 100원짜리가 얼마 돼야 원전이 돼요? 10만, 그죠? 10만 100원이라 해야 되겠죠. 10만 100원이 원가잖아요. 맞아요, 틀려요? 이 100원, 자본금 1억짜리에 대한 100원이 있고 자산의 1,000억에 대한 10만 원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회사에 1억짜리가 아니잖아. 자산까지 하면 1,001억짜리 회사잖아. 맞아요, 틀려요? 그러면 1,001억에 대한 걸 계산해 보세요. 1억에 1,000배를 하면 얼마예요? 10만 원이잖아. 그죠? 1억에 1,000배 하면 10만 원. 그래서 10만 100원이라는 뜻이거든. 그리고 몇 배를 쳐줘? 4배를 쳐줘. 그러면 얼마가 돼? 40만 원이 40만 원. 4배를 쳐주면 40만 원이 되는 게 저게 정상 원가야. 이걸 원가라 한다. 이해됐죠? 근데 이건 3번이 없을 때 얘기해요. 자, 3번은 예를 들어 1조야. 3번이 1조야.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여기에 얼마를 더 넣어야 돼? 10만 원에서 1조니까 얼마를 더 넣어야 돼? 100만 원을 더 넣어야 되잖아. 그죠? 100만 원에 요 100원이 또 있잖아. 100만 100원을 더 놓아야 줘야 되겠죠. 그죠? 100만 100원을, 이제 100만 원 쉽게 얘기해서, 자, 그거 다 포함해야 되지만 100만 원이 원가야. 그죠? 자, 100만 원이 원가인데 요거 하고 요거 플러스 하면 얼마 돼요? 110만 원 되겠죠. 110만 100원이 되겠죠. 그게 원가야. 원가에 여기 몇 프로, 몇 배 해줘야 된다? 4배수 해줘야 된다. 그럼 얼마야?
400, 하여튼 440만 원이, 자, 400만 원이 원가다 이 말이에요. 이해됐죠? 그러면 우리 회사의 주식을 한번 비교해 봅시다. 우리 회사는 어떻게 구조가 되어 있냐면, 좀 이해되죠?
네.
주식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해야 주식의 가치를 알고 미래가 보이는 거예요. 주식의 가치를 모르면 미래도 안 보이고 도대체 뭐야, 왜 저래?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우리 회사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있으면 우리 회사는 자본금은 25억 천인가 됐어요. 25억 하여튼 이렇게 씁시다. 그리고 자산은 최소한 요거는 넘어요. 그리고 미래 가치는 최소한 아무리 도둑놈이 해도 30조지만 그냥 3조만 봅시다. 3조. 3조. 이렇게만 봅시다. 세 가지로 봤을 때. 자, 여기 액면가는 100원이야. 그죠? 그 다음 여기에 플러스하면 얼마 돼요? 하여튼 10만원, 10만 100원 되잖아요. 그죠? 그죠? 그 다음 여기에 플러스하면 얼마 돼요? 300만, 뭐, 310만 이렇게 되겠죠. 그죠? 310만이 되는 거예요. 그냥 10만, 310만. 그 다음에 이걸 몇 배수 해줘야 된다?
400, 1240, 1240,
4배수 하면 얼마예요? 예? 이게 우리 원가야. 우리 회사의 원가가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지금 얼마에 계산해주고 있다?
5만 원.
그러면 이거 수수료 받은 거야? 안 받은? 수수료도 안 받은 거야? 그냥 주는 거야. 왜? 지금 초창기에 갈 때 그냥 아무도 이거 못 사잖아. 지금 살 수 있겠어요? 이거 10주만 사도 저 1억 2천 들어가야 되는데. 맞아요? 틀려요? 근데 지금 5만 원은 아무나 가질 수 있죠. 그래서 우리 5만 원씩 어떤 사람만 주었냐면 다른 사람 안 주고 뭐만 주었다?
소정.
소점 이상 우리 회사의 기여자에게만 지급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해됐죠?
네.
천문학적 숫자죠. 왜? 그렇게 만들어 놔버렸잖아요, 회사를. 그렇게 만들기 그냥 쉬운가요? 아까 얘기한 저쪽에 뭘 그렸어요? 오너의 마인드, 글로벌 리더, 또 경영인, 뭐 여기 5가지 썼죠. 그걸 확실하게 갖췄으니까 이걸 이렇게 만들어낸 거예요. 그거 갖추지 못한 사람이 이런 회사 만들어낼 수 있어요? 아무리 머리 100명을 갖다 들이대도 이거 만들 수 있는 사람 없을걸요? 대기업에서도 이거 못 만들어요. 만들어요, 못 만들어요? 대기업에서도 돈만 있다고 만들 수 있는 거 아니고요. 또 사랑만 있다고 만들 수 있는 거 아니고 머리만 있다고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리더십만 있다고 만들 수도 있는 게 아니고요. 모든 걸 갖춰야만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 우리 회사의 주식이 가치가 어느 정도 이해되죠? 우리 회사 조금 가서요, 10,000명 이상 되고 1억 명까지만 가버리죠? 그러면 요것이요, 이렇게 돼요. 1억. 한 주에.
아니 1억 명만 들어와 버려도 1억 명 그냥 쉽게 들어오지 않겠어요? 50억 명, 70억 명 하는 회사가 1억 명 순식간에 안 들어오겠어요? 그러면 한 주 살려면 1억 있어야 되고요. 10주 살려면 10억이 있어야 돼. 100주 살려면 100억이 있어야 되고. 맞아요, 틀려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은 이걸 미리 알았으니까 어때요? 내가 확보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틀려요? 물론 한 주, 두 주, 10주는 안 팔아줘요. 최소한 100주 이상은 돼야 우리 주주로 올릴 수 있죠. 맞아요, 틀려요? 그리고 주주로 올라가야만 또 회사는 이런 거예요. 첫 번째, 주주. 주주는요, 배당을 해줘요. 배당. 회사가 가는 대로 수익이 두 가지로 창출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주식은. 첫 번째가 내가 산 만큼 계속 배당 받는 거야. 회사가 1000배 오르면 1000배 배당 받고 10,000배 오르면 10,000배 배당을 받아. 그러면 주식 오르는 것보다 더 큰 수익 계속 버는 거예요. 근데 주식은 팔아보면 그거 1년 배당 받을 거밖에 못 받고 없어져 보는 거예요. 근데 안 팔면 계속 그렇게 받는 거야. 근데 바보들은 어떻게 그 한꺼번에 돈 꽤 준다고 하니까 100배, 1000배 준다고 하니까 그냥 던져버거든. 그렇게 해가지고 평생 설사나고 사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 설사나요. 아무리 약 먹어도 치료가 안 돼. 아니 벌기는 엄청 벌었어. 1억 투자해가지고 200배 해가지고 200억 벌었어. 그러면 떼돈 번 거잖아요. 땅 같으면 대박 난 거예요. 근데 주식은요, 내가 투자해가지고 제일 세계에서 지금까지 제일 많이 올랐던 주식이 3년 동안 43,000배 오른 게 제일 많이 올랐어요. 43,000배 올랐던 주식 값을 생각 다 해. 그래서 뭐라고 하느냐면 100배 오른 건 오른 걸로도 안 봐요. 주식은. 1000배 올랐어. 요즘 조금 재미 보고 있대요. 1000배 올랐는데. 주식시장이 그래요. 5000배 올랐어. 요즘 조금 재미 보고 있어. 그래요. 5000배 올라요. 왜? 기준이 43,000배거든. 다들. 그래서 10,000배 정도 오르면 조금 돈 쓰러 다니기도 하고 <laughs> 10,000배 올라야. 이 땅 같으면 상상도 하지 못할 거잖아요. 땅은 5배만 올라도 막 대박 쳤다고 소문나요. 근데 이거는요. 그리고 이런 주식은 뭐야? 3번 이런 주식은요. 팔면 바보예요. 파는 순간 바보야. 왜? 엄청나게 올라버릴 주식이잖아요. 이 상장회사하고는 질이 다른 거잖아요. 상장회사는요. 그래요. 300억, 3천억씩 투자해서 중견기업인데 연간 급여 주고 이것 주고 다 주고 20억 남겨서 흑자를.
공시가 딱 떠요. 20억 흑자 본 기업. 공시 뜨는 순간요, 한 20배 올라버려. 주식이. 원 20억밖에 안 올라도. 그러니까 뭔 얘기냐. 상장된 회사들은 거의 다 적자 봐버린다 이 말이에요. 왜? 적자 볼 걸 때문에 상장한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뛰어들어서 주식을 하려고 해서 주식 망한 사람을, 주식은 정확하게 3번만 해야 되는 거예요. 1, 2번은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거 보는 눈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최소한 다니면서 손해 안 보겠죠, 이제. 잘못된 주식 잘못 건드려서 손해보는 일 없겠죠. 이해됐죠?
네.
하고 어쨌든 지금 우리는 1억 가는 것도 왜 그러냐면 이런 상장된 회사는요, 세계적인 기업들이 우리 한국엔 삼성전자가 235랑 내려가잖아요. 230. 근데 비상장 그 전에 삼성 에버랜드 같은 경우도요, 상장되기 전에 6, 700만 원 오락가락 했어요. 상장되면서 꼬부라져 버렸잖아요, 다. 그리고 그 아모레 퍼시픽도 400, 300, 400 올라갔잖아요. 그 다음 40만 원으로 추락해 버렸죠. 그게 다 이 얘기예요. 이해되세요?
네.
근데 상장하니까 그렇게 가버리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세계적인 기업들은요, 2,500만 원짜리도 있어요. 상장회사들은. 한 주에. 근데 상장 안 된 기업들은요, 다 1, 2억씩 해요. 1, 2억씩. 그리고 3억짜리들도 있어요. 세계적으로. 근데 우리는 그런 기업보다 10배도 더 간다고 했죠. 매출이 잡아주는 거거든. 매출이 그 회사가 얼마나 크기를 인정하는 거잖아요. 미래 계획이 어디서 나와요? 거기서 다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1억, 2억, 3억 하면 그 동글림이 하나 더 붙이면 30억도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맞아요, 틀려요?
네.
자, 어쨌든 이번에 대선을 끝난 이 시점으로 해서 임시만 언제까지도 못 나요. 우리 왁구만큼만, 왁구가 얼마인지 몰라요. 이 왁구만큼만 딱 되면 수도할 걸로 해서 최소한 100주 이상, 100주 이상, 그리고 최소한 10,000주 미만, 10,000주 이상은 안 돼. 10,000주 미만, 1인당 100주 이상, 1만 주 미만, 1만 주 미만해서 당분간 이 왁구만큼만 딱 받을 거예요. 이 왁구만큼만 받아주면 수도. 그러니까 아무리 저 왁구가 지난 다음에는 아무리 사고 싶어도 살 수 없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정보 저런 정보 이런 거 저런 걸 다 오늘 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냐? 행운이다. 그죠? 행운. 먼저부터 얘기했잖아요. 행운이다. 그리고 성공은 성공한 사람 옆에 가야 성공하는 겁니다. 또 큰 성공하고 싶다. 큰 성공자 옆에 가야 큰 성공하는 거예요. 작은 성공자 옆에선 아무리 발버둥 쳐도 작은 성공. 무슨 말인지 아시죠? 또 실패하는 사람 옆에 서면 맨날 실패하는 거야. 아무리 발버둥 쳐도 실패하는 거야. 그래서 성공하고 싶으냐? 네. 성공자 옆에 따르라 이 말이죠. 그리고 크게 성공하고 싶으냐? 네. 큰 성공자 옆에 따르라. 그게 우리 성공학 이론입니다. 감사합니다.